사랑하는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한 주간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그 꿈 속에서 여러분 또한 하나님 앞에서 꿈을 이루어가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함께 나누실 이 한 주간 월요일의 첫 번째 말씀은 레위기의 말씀이죠. 계속해서 함께 나누실 말씀입니다. 레위기 십삼 장 이십오 절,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레위기의 말씀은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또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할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하겠죠. 지금 이 레위기 십삼 장에는 어, 당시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나병, 흔히 문둥병이라고도 하고 한센병이라고도 하는 다양한 표현의 그 질병, 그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질병을 굳이 레위기에서 이렇게 에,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여기 등장하는, 즉 레위기의 이 질병인 나병은 지금 우리의 영적인 형편으로 따지고 보자면 죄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. 그 나병은 당시에 전염성이 강하고 그 삶을 파괴하며 더 나아가서는 가족과 또 사랑하는 그 누구하고의 삶 또한 분리되도록 그렇게 돼 있었죠. 그런 것과 같이 이 현대인들에게 영적인 나병, 그 죄로 인해서 그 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파괴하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어, 역할을 하는 것이겠습니다. 바라기는 우리 안에 영적인 나병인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해결하셔서 이 한 주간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정결하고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화이팅!